예, 억지로 시키지 않아도 좋아서 하는 일, 억지로 시키지 않아도 좋아서 하는 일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25장부터 31장까지가 성막을 지으라, 성막 규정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하는 걸 원하시느냐, 아니면은 멀리 하는 걸 원하시느냐. 가까이 하는 걸 원하고 함께 하기를 원하시죠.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죄진 모습으로 그냥 가면 죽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24장에 피 뿌리는 언약식이 있는 것입니다. 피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제일 큰 과제는 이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만나 주시길 원하십니다. 단 우리가 해야 될 전제는 거룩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축복 이전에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 터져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너무 더러워져 있으면 설거지 안 된 그릇에 아무리 뭐 산의 진미를 넣는다 하지 누가 먹겠어요, 이걸. 그러니까 깨끗한 그릇, 온전한 그릇, 그죠? 피 뿌린 바 된 그릇, 그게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남의 장소가 이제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만나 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기를 살필 때도 나왔죠. 이제 그 성막을 지을 때 이제 드리라는 건데, 예물을 드리라. 드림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드림이에요. 이게 헌신하는 거. 드림이 있어야 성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림이 있어야 기쁨이 있어요. 그리고 연인끼리 만났을 때도 왜 자꾸만 선물해 주죠? 선물해주고 그럴 때 관계의 성장이 있고요. 선물해주고 할 때 거기서 훨씬 더 기쁨이 있어요. 주는 기쁨, 받는 기쁨. 뭐 한쪽만 계속 하니까 문제가 되지, 이게 서로 주고받고 하면요, 주는 기쁨, 받는 기쁨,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물을 드리란데 두 가지 오늘 핵심적인 좀 상충돼 보이는 얘기가 나와요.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자원해서 드리라. 그래야 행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행복하고 싶습니까? 뭐든지 자원해서 해야 돼요. 그래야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자원해서 드리라. 그러면 행복이 있다. 그 자원이라는 건 내 마음대로잖아요. 근데 또 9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양대로 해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지으라, 말씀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이게 상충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멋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모양대로, 말씀대로 헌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신을 해야 되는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라. 이게 오늘 가장 큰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자원해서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 1절 보니까 말씀하셨다. 2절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근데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 이렇게 나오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 이게 자원하는 마음이겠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고린도후서 9장 7절도 보니까 드림의 원리가 이렇게 나와요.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해라. 그 다음에 인색함으로 억지로 이거 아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라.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걸 잠깐 자원하는 마음 쪽으로 가게 만들어야지 행복이 있는 거지. 이게 뭐 억지로 순종한다, 억지로 한다, 이거는 일시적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절대로 오래 못 가요. 억지로 하는 건 오래 못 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거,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를 기뻐하시죠. 그 뭐 예를 들어서 저 이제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 뭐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오거나 했을 때 뭐 이렇게 선물을 주잖아요. 뭐 그냥 초콜릿이라고 합시다. 뭐 예를 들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여튼 예를 들면 간단한 게 그거예요. 어렸을 때입니다. 우리 꼬마였을 때. 그래도 그 큰 애가 좀 의젓하잖아요. 이렇게 줘요. 그럼 이제 이상하게 제 마음 가운데 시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죠? 그 초콜릿 주고 난 다음에 하나 줄래? 그러면 이제 줘요. 큰 애니까 드시라고. 근데 사실 두 번째부터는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달라고. 그 줘요. 하나 더 달라고. 도대체 언제까지 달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얼굴을 찡그려요. 사실 그 초콜릿 있잖아요. 그 좀 비싼 거. 그 뭐 한 10개쯤 들었나요? 근데 하나는 줄 수 있는데 두 개 줄 때 부담감 느끼고 세 개 줄 때 분노가 폭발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다음에 또 사줄게 해도 그 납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도대체 이렇게 부당한 일을 왜 하느냐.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마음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준 거잖아요. 하나님이 다 주신 건데 하나님은 초콜릿 안 좋아하셔서 세 개까지 달라 그러지도 않는데 이제 하나 줘, 두 개 줘 할 때 그 기쁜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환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우리가 뭐, 내게 어디 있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근데 이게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게 그게 사실 뭐예요? 그게 사랑의 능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은요, 교인을 행복하게 만들려고 그러면 헌신해야 됩니다. 근데 자원해서 해야 돼요. 저는 그래서 그 헌금 바구니 돌리고 하는 것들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헌금하지 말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헌금 드려야 드림이 있어야 성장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지금도 성장이 없는 사람들 보면 그 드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드림이 중요하지만 그게 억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함을 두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렇지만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 그때 성장이 있고 기쁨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무거나 받는 게 아니에요. 그의 자녀들의 드림을 받는 겁니다. 여기 예물이라고 말하는 게 테루마라는 히브리 단어인데, 테루마, 이게 레위기에서는요, 이 테루마가 거제라는 단어로 썼어요. 거제.
거제는 이제 한자니까 이게 높이 들어 올리다는 거예요. 들어서 드린다. 거제. 이건 뭐냐 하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높인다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백성이더라 이런 뜻이 있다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은 거제를 드릴 수 있는 백성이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아무나 받는 게 아니고 이렇게 튀잖아요. 이게 손을 들면 너희들만 거제를 드릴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있다. 테루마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드림이 특권이라는 거예요. 이거 뭐 처녀 총각들 데이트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뭐 너무 옛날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뭐 옛날에 그랬어요. 어떤 형제가 자매한테 이렇게 뭐 대시를 할 때 뭐 커피 한 잔 마셔요. 아무하고나 다 마셔요? 마셔주는 게 특권이죠. 여러분에게 너무 생소한 얘기지만 하여튼 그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밥 같이 먹읍시다 그럴 때 밥 먹어주는 게 특권이에요. 그리고 선물을 준다고 다 받아요? 요즘엔 다 받을 거예요. 근데 우리 때는 다 안 받았어요. 선물을 받는다는 게 특권이에요. 그게 마음이 있기 때문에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커피를 마셔주신다는 거예요. 밥 먹어주신다는 거예요. 드려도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테루마, 이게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껏 드릴 수 있어요. 그게 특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근데 그 마음 가운데 즐겨내는 마음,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드려도 받지 않았던 게 이제 제사니까 가인의 억지로 드리는 제사 안 받으셨어요. 그죠? 그 예물과 제사를 받지 않았다 그랬어요. 사울이 백성들 진정시키려고 드리는 날치기 제사 안 받으셨어요. 그죠? 그 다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자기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려고 하는 예물 안 받으셨어요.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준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드린다고 다 되는 거 아니죠. 반면에 아벨의 그 정성 어린 제사, 마음을 드린 제사 받으셨어요. 과부의 두 렙돈 받으셨어요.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쁨으로 받으셨어요. 다윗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광야에서 도망다녔어요. 도망다녀서 드릴 게 없잖아요. 드릴 게 없어서 광야에서 찬양했어요. 찬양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어떤 삐에로가 있는데 삐에로가 돈이 없는 거예요. 삐에로 아시죠? 이렇게 광대. 근데 하나님께 너무 드리고 싶은데 아무것도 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밤늦게 아무도 없을 때 교회에 왔대요. 와가지고 이 목사님 보신 얘기예요. 이렇게 와가지고 하나님 난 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게요 하면서 이렇게 저글링 하더라는 거예요. 막 돌리면서. 아시죠? 이렇게 막 6개 돌리고 7개 돌리고 접시 돌리기 막 하고 덤블링하고.
그때 그걸 숨어서 바라보는 목사님이 눈물이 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거를 예배로 받지 아니하실까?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 아무것도 드릴 게 없는데, 물론 그렇게 하는 게 꼭 반드시 옳다라는 얘기가 아니지만 그 마음 아시겠죠? 하나님 기쁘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드릴 게 없으면 하나님 앞에 그러면 되잖아요. 그냥 혼자 와서 하나님 내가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왕창 헌금 드리는 사람과 예배 시간 일찍 와서 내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 20분, 뭐 30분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것, 그게 과부의 두 렙돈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그거 기쁘게 받으시지 않겠어요? 나는 딴 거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죠? 교회 뭐 청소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이런 사람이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마음을 그 귀하게 안 여기겠어요? 그게 바로 뭐 기쁨이라고, 기쁨. 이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억지로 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때에 영혼의 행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인데 저는 이제 오랫동안 이제 경험했던 일이에요. 우리 교회는 전부 다 자원봉사죠. 이렇게 풀타임으로 뛰는 사람 빼놓고는 자원봉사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뭐 아주 큰 교회부터 시작해서 작은 교회까지 경험을 다 했잖아요. 제가 섬겼던 교회는 뭐 작은 교회도 있고 그랬어요. 그런데 원해서 하는 일과 시켜서 하는 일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뭐 무슨 일을 하든 다 이게 원해서 하잖아요. 헌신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선교하거나 이거 할 때 보면 밤 지새우고요. 정말 그 헌신하고 그래요. 어떻게 저렇게 헌신할 수 있을까? 근데 이게 많아지잖아요. 많아지다 보면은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죠. 야, 이거 밤늦게까지 가는데 저 돈도 없는데 차비를 주기 시작해요. 차비를 주다 보면 야, 차만 타고 다니냐? 밥도 먹어야지. 그래서 밥값도 주기 시작해요. 이제 이게 계속되면은 은혜도 지속이 되면 그게 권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냥 별 감동 없이 이렇게 주는 게 돼버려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페이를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큰 교회들 가보면요, 자원봉사가 점점 점점 사라져요. 다 아르바이트로 바뀌어요. 주차 아르바이트, 봉사 아르바이트, 안내 아르바이트. 왜냐하면 그게 되게 깔끔하고 편하거든요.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교회의 기쁨이 사라지고요. 그렇게 밤새도록 뛰던 사람이 그게 돈을 받으면요, 이 페이를 받으면 참 이상해요. 돈 받은 만큼만 일해요. 그래서 돈을 받는 거는요, 우리의 헌신을 가로막는 거예요. 헌신의 장벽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 그러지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비를 받는다 그럴 때 교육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제일 삼류 교육자들이 특징이 뭐냐면 돈 받은 만큼 일하는 사람이에요. 돈 받은 만큼.
이게 아니거든요. 헌신하는 건데. 그래서 교회에서는 저는 월급이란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냥 생활비. 그죠? 그 생활비란 개념이 더 중요한 거죠. 받은 만큼 하는 거 아니죠. 그죠? 충성을 다해서 해야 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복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천만금을 받아도. 근데 우리는 전부 다가 자원봉사고 자비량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헌신의 한계가 없잖아요. 그죠? 얼마든지 헌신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선교 가면 이렇게 밥 해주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반 교회 가면요, 밥 해주면은 나중에 그 뭐 수련회 이런 거 밥 해주는 사람들 또 설악산 여행을 보내드려야 돼. 근데 지난번 갔을 땐 설악산을 갔는데 왜 이번에는 뭐 제주도를 갔냐 이러면서 막 싸움 벌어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페이를 주면은 그때부터 이게 기쁨이 사라지고요. 이 갈등과 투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제가 볼 때 기쁨을 하는 원리, 이거 깨면은 어떤 것도 진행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이 없으면 아무 일도 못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행복했습니까? 시키지 않아도 내가 좋아서 할 때 그때 기쁜 거예요. 우리 성도들 보면요, 직장에 관해서는 맨날 그래요. 그냥 언제 직장 때려치나 때려치다 않으면서 맨날 그래요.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죠? 내가 직장에 왜 다니냐? 돈 때문에 다니는데, 돈 때문에 다니는데 언제 그만둘까? 맨날 그 얘기예요. 그 돈 받아서 그래요. 반면에 동호인 모임 있죠. 좋아서 하는 일은 그거 왜 갖다 그렇게 돈 쓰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깝지 않게 다녀요. 동호인은 뭐예요? 자기 좋아서 하는 일. 그러니까 여러분 축복이 무엇입니까? 그 내가 선택하는 일, 내가 해야 될 일이 좋아서 하는 일이 되면 돼요. 그 성도들이 하는 일이 그거잖아요. 뭐든지 주께 하는 일 하라고. 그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기쁨으로 하라는 거예요. 기쁨이 아니라 그러면 그거는 다시 기쁨이 되도록 디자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졌습니다. 죄를 져서 제일 먼저 깨진 게 자유의지예요. 이 자유의지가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과 예수님의 피뿌림이 있을 때 자유의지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자유의지가 건강한 자유의지예요. 자유의지, 여러분 그 회복이 안 된 자유의지는요, 우리에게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제약을 주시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먹지 못해가지고 꿈에도 소원이 기와집에서 쌀밥 먹고 사는 거였어요. 옛날 이밥이라 그러는데 왜 이밥이라 그러는지 아시죠? 고려시대 때 못 살았는데 이씨들, 이성계, 그래서 옛날에 이씨조선 그러잖아요. 그죠? 이씨조선이 이씨들이 만든 조선이 밥을 줬대요. 이성계가 밥을 줬대. 그래서 이밥이라 그래요. 이씨의 밥. 이밥이 쌀밥이에요. 쌀밥. 못 먹던 민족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못 먹지 않잖아요. 다 잘 먹잖아요. 이제 자유의지가 생겼어요. 이제 생기는 문제가 뭐예요? 다 비만이에요. 자유의지 생기면요, 오버해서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생기면 안 되겠죠? 우리 성도들 날씬하게 만들 방법이 있는데 저한테 권력을 딱 주면은 주는 대로만 딱 먹고 뺑뺑이 돌리면 여러분 다 날씬해져가지고 거의 뭐 영화배우 같이 다닐 건데 우리 자유의지대로 못 살아요.
그 남자분들도 뭐 그렇다 이제 뭐 옛날에는 왕들이나 여러 여자들하고 이렇게 살았잖아요. 근데 요즘에 뭐 포르노 이런 거 왕들 하는 거하고 똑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옛날에 왕들 다 죽었어요. 절제 못해서. 자유의지 주면요 그대로 못 살아요. 요즘에 뭐 현대인들 많은 사람들이 포르노 중독에 빠져 있다면서요. 왜요? 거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자유의지가 우리를 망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핏부림이 필요한 거라고요. 그럴 때 자유의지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 회복이 되면 그때부터 기쁨이 오는 거예요. 자유의지가 있는데 그게 그리스도의 빛 아래에 있는 자유의지예요. 그러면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을 정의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살고 싶지 않은 인생이에요. 이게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근데 살고 싶은 인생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정말 살고 싶어요. 살맛이 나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삶이 기쁨인 거예요. 뭘 해도 기쁜 거예요. 그 다윗이 그 성전 짓죠. 그 아들 때 짓게 되는데 사실 성전 짓는 얘기가 다윗 때 짓잖아요. 출애굽을 했습니다. 이거 대단한 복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노예였던 백성을 건져가지고 하나님 백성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게 다 은혜죠. 근데 400년이 지나도록 전부 다 자기 살기 바쁜 거예요. 그런데 다윗만 무슨 생각을 품었어요? 나는 백향목 궁에서 지내는데 하나님은 저 성막 가운데 있으니까 안 좋아. 내가 짓고 싶어요. 성전을 짓고 싶어요. 그럴 때 사무엘하 7장 뉘앙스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래요. 야, 너 뭐 시키지 않은 일 하냐? 내가 언제 해달랬냐? 하나님이 성전 지어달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그죠? 내가 뭐 해달라 그랬냐? 왜 그러냐? 시키지 않은 일 하지 마. 뭐 이런 뉘앙스예요. 근데 굳이 한다 그러면 그 네 마음은 알겠다. 그 네 아들 때 가서 해라. 너는 지금 나라 세우기 바쁘니까. 뭐 이런 뉘앙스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래. 400년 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먹고 살게 해줬는데 하나님 생각하는 건 다윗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다 축복에 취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다 이러고 있는데 그 중에 딱 하나, 그죠? 딱 하나 이 목동 출신 다윗만 하나님 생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 여러분 그러죠. 이게 인생 살면서요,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완전 인생 초치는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특별히 이제 그 남자지간에 뭐 남편과 아내 사이에 이래요. 여자들 하여튼 그 입만 다물어도 되게 복 받을 건데 뭐 이렇게 하다가 이런 얘기해요. 도대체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이게 간단한 얘기 같죠. 이게 폭언이에요. 폭언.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이거 진짜 마음이 아픈 얘기예요. 다 해줬는데 해준 게 뭐냐? 그때부터 이제 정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딴 곳을 향해서 고개를 돌려야죠. 주님을 향해서. 다신 쳐다보기 쉽지 않거든요. 해준 게 뭐야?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러분, 부모는 이제 리얼하게 다가오시죠. 자녀들 키울 때 얼마나 희생하고 키웠습니까? 그죠? 다 부모님도 다 그렇잖아요. 근데 자식이 부모한테 나한테 해준 게 뭐야? 근데 그 아픔 아시겠어요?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이렇게 나가요. 하나님 내게 해준 게 뭐야? 근데 다윗은요, 해준 게 뭐야? 다 은혜다. 뭐 그건 둘째치고 내가 주님께 뭘 해드릴까요? 주님 필요 없어요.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것인데 뭐가 필요하겠어요? 근데 뭐 해드릴까요? 그 마음이 너무 기뻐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런 거예요. 우린 다윗이 뭐 살인하고 간음하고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요. 다윗의 그 마음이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는지 우리는 이 보는 초점도 다른 데가 있어요 지금. 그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헨리 크리스마스 선물 아시잖아요. 가난한 부부인데 남편은 그 시계 팔아가지고 아내 그 머리빗, 긴 머리빗 빗을 수 있는 빗 사주고, 아내는 머리 잘라 팔아가지고 그 낡은 시계줄 사줬대잖아요. 필요 없잖아요. 머리 잘랐는데 빗도 필요 없고 시계 없는데 시계줄에서 뭐래요. 근데 그 소설 핵심이 뭐예요? 필요 없는 것을 주고 필요 없는 것을 받았는데 행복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결과에 너무 관심이 많아요. 이게 행복은 여기서 오는 거라고. 자원하는 마음에서 행복이 오는 겁니다. 자원하지 않으면 절대 행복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행복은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도 순종했을 때 너무너무 기쁨이 넘쳐가지고 견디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육도요, 이게 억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녀 공부, 이거 엄마들 때문에 애들이 공부를 안 해요. 공부해라 해라. 그러니까 안 하지. 그죠? 기쁨을 하게 만들어줘야지. 아니면 자극을 주든지. 아니면 공부 여러분 수준만큼 하는 거예요. 내가 못했으면 애들도 못해요. 그거 뭐 잠깐만 뒤집으려 그러지 말아요. 그럼 그걸 기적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저기 기적이 일어나면 피곤해지잖아. 그죠? 되게 이렇게 흐름대로 가는 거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인생을 봐요. 여러분 이제까지 했던 것 중에 억지로 한 것 중에 계속 한 거 있어요? 없잖아요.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그 자원하는 마음이 되도록 그 디자인해 가는 거예요. 그쪽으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언제 능력 있는 교회가 되는지 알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그때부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자원하여 드림을 통해서 성장과 기쁨이 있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걸 짧게만 할게요. 자원한다 그러면 이제 내 멋대로 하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9절을 보니까 무릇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자원하라 그러는데 그러면 자원이니까 내 마음대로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보여주는 모양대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모양대로.
사실 이게 출애굽기, 뭐 레위기, 뭐 이게 여러 군데 나와요. 하나님의 성막에 관한 얘기들이 좀 지겹죠. 근데 성경 장수를 보면 50장이나 할애가 돼 있어요. 창세기가 50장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 보면은 이 성막 모양 규정하는데 50장을 할애했다고. 그러니까 내용으로 볼 때 어마어마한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말씀대로라는 거예요. 헌신을 해도 말씀대로 하는 거지 네 멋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신할 때 우리가 그 모양이 뭐예요? 그 길이 뭐예요? 그게 예수님이죠. 성전이 누구예요? 성전이 예수님이라고요. 그 예수님이 그랬잖아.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새로 짓겠다. 예수님이 성전이라는 거죠. 성전이 예수님, 하나님 만나는 길이잖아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종교다원주의가 뭐예요? 예수님 말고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누가 그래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양대로, 말씀대로 이 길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길이 없다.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이 그 얘기예요. 모양대로. 그래서 자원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원한다고 기쁨으로 해요. 그런데 지멋대로 하면 다 망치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인데 말씀대로, 그죠? 모양대로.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기준이고요. 예수님의 말씀이 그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에요. 요한계시록 21장 22절 천국 모양을, 천국 한번 미리 가봅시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느니. 천국에는 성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대요. 성전을 보지 못했대요. 왜냐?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었더라. 명확히 나오죠? 천국에는 성전이 없어요. 근데 누가 성전이에요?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예수님이 성전이고 하나님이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대신 하나님 만나는 거죠. 성전이 만나는 장소니까, 길이니까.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성전 되신다는 거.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 있죠. 우리가 성전이래요. 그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되는 그곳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런 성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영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우리 교회에 이 자원함의 큰 성령의 바람이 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 성령의 바람이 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가장 강력한 하나님 은혜 역사가 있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323장 찬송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